네, 안녕하세요. 비엠더블유 성수전시장의 김남중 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X5이고요. 어, X5 모델은 천구백구십 년대에 일 세대 모델이 나왔죠. 비엠더블유 그룹에서 레인지로버를 인수를 하면서 이제 그때 습득한 어, 에스유브이 기술력으로 만든 이런 에스유브이 차량의 거의 시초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실 말이 필요 없는 모델이죠. 굉장히 많은 판매량과 인기도, 지금 현재 불고 있는 에스유브이 광풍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는 굉장히 많은 인기이죠. 에스유브이 차량들이. 그런 인기의 시초적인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X5 사십 디 온라인 에디션 모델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샵 점 비엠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음, 온라인에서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어, 엑스파이브가 이제 한국에 판매되는 모델은, 어, 삼십 디, 그 다음에 사십 디 온라인 에디션, 그 다음에 사십 아이 휘발유, 엠 오십 아이 휘발유, 그 다음에 X5 M이 있고, 어, 하이브리드 모델도 있죠. X5 사십오 이, 제원상으로는 오십사 킬로미터까지 전기 모터와 배터리로 주행을 하실 수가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 어, 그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도 꽤 인기가 많죠. 그래서 구매를 하시려면 약간의 대기를 하셔야 됩니다. 한국에 입항되는 물량이 다른 내연기관 대비 조금 소량이시거든요. X5 사십 디 온라인 에디션 모델 같은 경우는 어, 정규 패키지 뭐 삼십 디, 사십 아이 모델 대비 추가되는 옵션들이 있습니다. 일단 외장 색상은 Drive It Gray 전용 컬러로 나오고 있고요. 이 그레이는 일반 그레이와는 조금 다르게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약간 오묘한 컬러도 보이고 상위 등급에 들어가는 고급진 그레이 컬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는 네 가지 컬러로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일단 시트는 이제 메리노 가죽이 들어가고요. 아이보리 시트, 커피 시트, 타르투포 시트, 어, 블랙 시트, 이렇게 네 가지 시트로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Individual black high glossy 재질로 돼 있는 어떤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뭐 roof rack이나 윈도우 주변부들이 크롬이 빠지고 어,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이 들어갔고요. 후방에도 배기구 팁이 예, 블랙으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도 어, 이십이 인치 더블 스포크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이 굉장히 이쁘네요. 육백 미터까지 조사할 수 있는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어, 실내 옵션은 바월스 앤 윌킨슨 서라운드 사운드가 들어가고 piano black wood trim으로 들어가는데, 어, piano black wood trim이 보시기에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제 주행에 도움을 주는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고 integral active steering, 뒷바퀴 조향이 되는 주행에 도움을 주는 옵션도 들어갔고요. sky lounge 파노라마 glass roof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X5 사십디는 지금이 어떻게 보면 구매 적기라고 생각이 되네요. X5 사십 D 온라인 에디션 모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